그날 집으로 돌아오던 길, 나는 평소와 다름없는 저녁길을 걷고 있었다. 하늘은 이미 붉게 물들고 있었고 바람은 차갑게 불어와 머리칼을 날렸다. 그런데 멀리서부터 이상한 냄새가 코를 찔렀다. 연기 냄새였다. 단순한 가정용 난로나 음식 태운 냄새와는 달랐다. 탄내가 섞인 고약하고 불길한 냄새. 마치 오래된 고기가 타는 듯한 달콤하면서도 역겨운 냄새가 공기를 오염시키고 있었다. 순간 심장이 뛰기 시작했다. 혹시 우리 집에 불이라도 난 건가? 발걸음을 재촉했다. 다행히 우리 집은 아니었다. 그러나 불길은 가까운 집 하나를 이미 집어삼키고 있었다. 불길은 너무도 빠르게 타올랐고 붉고 검은 연기가 하늘로 치솟고 있었다. 연기는 마치 살아있는 뱀처럼 꿈틀거리며 하늘을 향해 기어올라갔다. 아직 소방차는 도착하지 않았고 길가에 모인 사람들은 모두 멍하니 불타는 집을 바라보고 있었다. 그들의 얼굴에는 이상한 매혹감이 떠 있었다. 마치 최면에 걸린 것처럼 불길에서 눈을 떼지 못하고 있었다. 나는 주변을 둘러보았다. 집 주인으로 보이는 부부가 서 있었고 그들은 불길을 바라보며 말없이 서 있었다. 그들의 얼굴에는 공포도 절망도 없었다. 다만 무언가 허탈하게 믿을 수 없다는 듯이 하늘만 바라보고 있을 뿐이었다. 그런데 자세히 보니 그들의 눈동자가 이상했다. 동공이 비정상적으로 확장되어 있었고 눈물도 흘리지 않고 있었다. 마치 인형의 눈처럼 텅 비어 있었다. 그때 이 층 창문 쪽을 바라보았다. 그곳에 한 소녀가 서 있었다. 아마 여덟 살 정도로 보였다. 검은 머리가 어깨 위로 흩날리고 하얀 원피스를 입은 채 창문 앞에 서 있었다. 소녀는 바닥의 불길에도 아랑곳하지 않고 한 점 의식처럼 그 자리에서 계속 나를 바라보았다. 그녀의 눈은 어둠 속에서도 이상하게 빛났다. 마치 고양이의 눈처럼 초록빛으로 반짝였다. 순간 나는 숨이 막히는 듯한 느낌을 받았다. 그녀가 입을 열었다. 다들 뭐해요? 빨리 돕지 않으면 죽을지도 몰라요. 목소리는 어찌나 또렷하고 차분하던지 마치 이 세상에 위급함이라는 감정이 존재하지 않는 것처럼 느껴졌다. 그런데 목소리가 이상했다. 아이의 목소리인데도 불구하고 어딘가 늙은 여자의 목소리가 겹쳐 들렸다. 에코처럼 울려 퍼지는 목소리는 공기를 진동시켰다.
하지만 놀랍게도 그 집 부부는 움직이지 않았다. 눈만 꿈뻑이며 소녀를 바라볼 뿐이었다. 나는 말문이 막혔다. 어이없음과 분노가 섞인 감정이 몸을 끓게 했다. 이럴 수가. 어찌 아이를. 나는 소녀를 구하기 위해 불길 속으로 뛰어들려 했다. 하지만 주변 사람들이 나를 붙잡았다. 그들의 손길이 얼음처럼 차가웠다. 마치 시체에 손을 만지는 것 같았다. 잠깐. 하지 마. 그 부부에겐 아이가 없어. 순간 모든 것이 얼어붙는 듯 했다. 무슨 말인가 이해하려고 눈을 크게 뜨고 그들을 바라봤다. 나를 붙잡은 사람의 얼굴을 자세히 보니 그도 이상했다. 얼굴이 창백하고 눈 아래 다크서클이 깊게 패여 있었다. 마치 며칠간 잠을 자지 못한 것처럼 보였다. 아이 없어? 그 말이 머릿속에서 반복되며 공포로 바뀌었다. 불타는 집안, 이 층 창문 너머로 서 있는 소녀를 다시 바라보았다. 그때서야 위화감이 밀려왔다. 그녀의 눈은 감정이 없었다. 두려움도 간절함도 없었다. 무표정한 얼굴로 계속해서 혼잣말처럼 중얼거리고 있었다. 그런데 자세히 보니 소녀의 입 모양과 들리는 소리가 일치하지 않았다. 마치 더빙이 어긋난 영화를 보는 것 같았다. 불타라 불타라 불타라. 말이 반복될수록 불길은 더 붉게 타올랐다. 마치 소녀의 목소리가 불을 부채질하는 듯했다. 그런데 이상한 것은 불길의 색깔이었다. 일반적인 주황색이 아니라 보랏빛이 도는 기괴한 색이었다. 그리고 불길 속에서 형체들이 꿈틀거리는 것 같았다. 마치 불 속에 무언가가 살아 움직이고 있는 듯했다. 나는 그 소리를 들으며 몸을 떨었다. 피부에 닿는 열기조차 인간이 감당할 수 없는 정도로 강렬했다. 하지만 이상하게도 화상을 입지는 않았다. 오히려 열기가 뼛속까지 스며드는 느낌이었다. 주변 사람들도 이미 긴장으로 떨고 있었다. 하지만 이상하게도 아무도 달려들지 않았다. 불길이 높이 치솟는 동안 그들의 시선은 소녀에게 고정되어 있었다. 마치 최면에 걸린 것처럼 말이다. 나는 마음속에서 무언가 깨달았다. 이 소녀는 인간이 아니었다. 그 존재는 불을 즐기는 듯했고 보는 이를 시험하는 듯했다. 불길에 휩싸였지만 그녀의 옷은 타지 않았고 머리카락도 손상되지 않았다. 오히려 불길이 그녀를 피해가는 것 같았다. 눈빛만이 살아있는 불처럼 날카롭게 반짝였다. 그리고 그 눈에서 작은 불꽃이 튀는 것을 보았다. 실제로 그녀의 눈에서 불꽃이 나오고 있었던 것이다.
점점 더 많은 사람들이 흥분과 공포 속에서 소리를 질렀지만 나는 그 소녀에게서 눈을 뗄 수 없었다. 무언가 끔찍한 진실이 내 앞에 놓여 있다는 걸 직감했다. 소녀는 말을 계속했다. 그런데 이제는 목소리가 여러 개로 들렸다. 아이의 목소리, 어른 여자의 목소리, 그리고 정체불명의 웅얼거리는 소리가 한꺼번에 울려 퍼졌다. 불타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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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불타라. 마치 주문처럼 반복되는 소리가 내 뇌를 마비시키는 듯했다. 심장이 빠르게 뛰었고 손이 떨렸다. 나는 달려들고 싶었지만 몸이 움직이지 않았다. 주변 사람들의 손길이 느껴졌지만 그것마저도 꿈속에서 끌어내는 듯 허공에서 잡히는 느낌이었다. 그런데 더 무서운 것은 주변 사람들이 하나둘씩 소녀의 주문을 따라 중얼거리기 시작했다는 것이었다. 불타라 불타라. 먼저 한 사람이, 그 다음엔 두 사람이, 그리고 결국 모든 사람들이 소녀의 말을 따라하기 시작했다. 그들의 목소리는 점점 커졌고 마치 종교의식을 행하는 것 같았다. 나만 그 주문에 동참하지 않고 있었다. 사람들이 나를 이상하게 바라보기 시작했다. 그들의 눈에는 적대감이 서려 있었다. 그때 소방차의 사이렌 소리가 멀리서 들려왔다. 나는 안도의 한숨을 내쉬려 했지만 불안감이 가시지 않았다. 소녀는 여전히 창문에 서 있었다. 그런데 소방차가 도착하자 이상한 일이 벌어졌다. 소방관들이 호스를 틀었지만 물이 나오지 않았다. 아니, 물이 나오긴 했는데 불에 닿기 전에 증발해버리는 것 같았다. 소방관들은 당황했고 무전기로 본부에 연락을 취하려 했지만 무전기에서는 잡음만 들렸다. 불길이 소화되면서 집의 일부가 무너지고 검은 연기가 하늘로 퍼져나갔다. 하지만 이상하게도 불길이 완전히 꺼지지는 않았다. 마치 누군가가 계속 불을 지피고 있는 것 같았다. 불길이 사그라들수록 소녀의 형체도 흐려졌다. 그런데 형체가 흐려질수록 그녀의 목소리는 더 또렷해졌다. 마지막으로 눈을 마주쳤을 때 그녀는 미소를 지었다. 인간이 지을 수 있는 미소가 아니었다. 너무 넓게 벌어진 입, 그 안에서 보이는 검은 공간. 그리고 그 미소와 함께 들린 말. 곧 다시 만날 거야. 불길이 완전히 진압되었을 때 그 집은 잿더미로 남았다.
하지만 죽은 사람은 없었다. 사람들은 안도했지만 나는 뒤틀린 공포를 떨칠 수 없었다. 소녀는 그 집에 있었던 것도 아니었던 것도 아니었다. 오직 한 가지 사실만 남아. 그 집 부부는 아이가 없었다. 그리고 나는 확신했다. 불길 속에서 나를 바라보던 소녀는 인간의 것이 아니었다. 그 존재는 공포와 혼란을 먹고 자라는 어떤 무엇이었다. 그날 이후로 나는 매일 불타는 집을 떠올리며 잠을 이루지 못했다. 가끔씩 밤길을 걷다가 창문 너머로 누군가 나를 지켜보는 느낌이 들 때가 있다. 그때마다 나는 몸서리치며 돌아선다. 더 무서운 것은 그 사건 이후로 우리 동네에 화재가 자주 발생하기 시작했다는 것이다. 매번 같은 패턴이었다. 집 주인들은 혼란스러워하고 구경하는 사람들은 최면에 걸린 듯 불길을 바라본다. 그리고 항상 이 층 창문에는 그 소녀가 서 있다. 소방서에서도 이상하다며 수사를 했지만 방화의 증거는 전혀 찾을 수 없었다. 모든 화재가 원인 불명으로 처리되었다. 나는 그 소녀에 대해 알아보려고 오래된 마을 주민들을 찾아갔다. 그들은 내 이야기를 듣고는 얼굴이 창백해졌다. 그리고 조심스럽게 말했다. 그 아이 오십 년 전에도 봤어. 그때도 불이 났었거든. 같은 자리 같은 집에서. 오십 년 전? 그럼 그 소녀는 도대체 무엇인가? 나는 더 깊이 파고들었다. 도서관에서 오래된 신문을 뒤지고 마을의 역사를 조사했다. 그리고 충격적인 사실을 발견했다. 그 자리에는 백 년 전부터 주기적으로 화재가 발생했다. 매번 이십 년 간격으로 정확히 같은 자리에서. 그리고 생존자들의 증언은 모두 같았다. 이 층 창문에 서 있던 하얀 원피스를 입은 소녀. 더 오래된 기록을 찾아보니 그 자리는 원래 화장터였다는 것을 알게 되었다. 조선시대부터 그 자리에서는 죽은 사람들을 화장했다. 그리고 어느 날 한 소녀가 산채로 화장당했다는 기록이 있었다. 전염병에 걸렸다고 여겨져 의식을 잃은 상태에서 화장터로 옮겨졌는데 사실은 단순히 고열에 의식을 잃었을 뿐이었다. 사람들이 그것을 깨달았을 때는 이미 늦었다. 소녀의 원혼이 그 자리에 머물며 자신이 겪었던 고통을 다른 이들에게도 느끼게 하려는 것일까? 아니면 단순히 복수를 위해서일까? 나는 알 수 없었다. 하지만 한 가지는 분명했다.
그 소녀는 아직도 그곳에 있다. 그 소녀는 아직도 어딘가에서 불타는 세상을 기다리고 있을지도 모른다. 불타라, 불타라, 불타라. 그날 이후로 나는 불을 볼 때마다 경고를 떠올린다. 불길에는 보이지 않는 존재가 있다는 것을. 그리고 그것은 결코 인간이 아니다. 최근에는 더욱 무서운 일이 벌어지고 있다. 그 소녀가 나에게 나타나기 시작한 것이다. 처음에는 꿈에서였다. 하얀 원피스를 입고 나를 바라보며 미소를 짓는 소녀. 그리고 그 입에서 나오는 말. 이제 내 차례야. 꿈에서 깨어나면 항상 타는 냄새가 났다. 처음에는 착각인 줄 알았다. 하지만 점점 냄새가 강해졌다. 그리고 어젯밤 나는 창문 너머로 그 소녀를 봤다. 실제로 그녀는 길 건너편 건물 옥상에 서서 나를 바라보고 있었다. 그리고 천천히 손을 들어 나에게 손짓했다. 이리 와, 함께 불타자. 나는 지금 이 글을 쓰며 떨고 있다. 창문 밖을 보니 연기가 보인다. 어디선가 불이 나고 있는 것 같다. 그리고 그 연기는 점점 이쪽으로 다가오고 있다. 곧 내 차례인 것 같다. 만약 이 글을 읽는 당신이 어딘가에서 불길을 본다면 이 층 창문을 절대 쳐다보지 마라. 하얀 원피스를 입은 소녀가 서 있다면 즉시 그 자리를 떠나라. 그리고 절대로 그녀의 말에 귀 기울이지 마라. 불타라, 불타라, 불타라. 그 주문은 전염된다.